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아멘. 여호수아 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여호수아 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혼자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십 장 이십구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막게다에서 립나로 나아가서 립나와 싸움에 여호와께서 또 그 성읍과 그 왕을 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신지라. 칼날로 그 성읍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립나에서 라기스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라기스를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신지라. 이튿날에 그 성읍을 점령하고 칼날로 그것과 그 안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였으니 립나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그때 게셀 왕 호람이 라기스를 도우려고 올라오므로 여호수아가 그와 그 백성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라기스에서 에글론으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워 그날에 그 성읍을 취하고 칼날로 그것을 쳐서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당일에 진멸하여 바쳤으니 라기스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에글론에서 헤브론으로 올라가서 싸워 그 성읍을 점령하고 그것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성읍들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친 것이 에글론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돌아와서 드빌에 이르러 싸워 그 성읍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을 점령하고 칼날로 그 성읍을 쳐서 그 안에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드빌과 그 왕에게 행한 것이 헤브론에서 헤브론에 행한 것과 같았으며 립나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그 온 땅 곧 산지와 네겝과 평지와 경사지와 그 모든 왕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호흡이 있는 모든 자는 다 진멸하여 바쳤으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사까지와 온 고센 땅을 기브온에 이르기까지 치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여호수아 십 장에는 남부 연합군과의 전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제 아침에 살펴본 대로 이스라엘은 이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이 싸우시는 전쟁이다라는 사실을 아주 철저하게 분명하게 경험하게 됩니다. 이제 남부 연합군을 무찌르고 나서 막게다 성을 함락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립나와 라기스, 에글론, 헤브론, 드빌 등 계속해서 정복 전쟁을 수행해 나갑니다. 성경은 이런 정복의 과정을 간략하게 설명하는데요. 그 중간중간에 반복해서 이 전쟁의 주체가 여호와이시다라는 사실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삼십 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또 그 성읍과 그 왕을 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셨다라고 하고요. 삼십이 절에서는 여호와께서 라기스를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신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결론적으로 사십이 절에서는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싸움이 여호와의 싸움이었음을 끊임없이 설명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의 사십이 절의 끝부분을 보시면 가나안 모든 왕들과 땅을 단번에 빼앗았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전쟁을 참 쉽게 했나 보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물론 십 장부터 십일 장에 기록된 가나안 정복 전쟁이 그 기간이 약 칠 년 정도에 해당하는데요. 이 가나안 땅 전체를 봤을 때 칠 년 만에 정복했다라는 건 참 빠른 속도이긴 합니다. 그러나 한순간에 전쟁이 끝났고 그 전쟁이 너무 쉬운 전쟁이었던 것은 아닙니다.
가나안 남쪽을 대표하는 연합군들을 격파한 후에 남부 지역을 순차적으로 정복했고요. 이 소식을 들은 북방의 왕 하솔이, 하솔 왕 야빈이 북부 연합군을 결성하는데요. 이 북부 연합군은 남부 연합군에 비해서 수도 많았고 무장도 훨씬 뛰어났습니다. 십일 장 사 절을 보니까 군사들의, 군사들이 해변의 모래처럼 많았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다라고 표현합니다. 이스라엘은 이 북부 연합군과도 싸워야 했습니다. 중간중간 하나님께서 북부 연합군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셨다라는 표현들이 등장하긴 하지만 다 기록되지 못한 이 전쟁의 역사들은 정말로 치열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싸움은요, 그냥 단순히 전쟁을 싸워서 항복을 받아내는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전쟁은 진멸시키는 전쟁입니다. 삼십 절 후반부를 보시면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않았다라고 기록하는데요. 이 정복 전쟁을 아주 간략하게 설명해 나가는 모든 본문 안에서 끊임없이 한 사람도 남기지 않았다, 진멸했다라는 표현이 반복돼서 나옵니다. 오늘 본문만 봐도요, 삼십이 절, 삼십삼 절, 삼십오 절, 삼십칠 절, 삼십구 절, 사십 절 이, 이 본문들 안에서 계속해서 진멸시켰다, 한 사람도 남기지 않았다라는 표현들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싸우다가 승패가 기울면 항복을 받아내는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단 한 명도 남아있지 않을 때까지 싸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적들의 저항도 여러분 끝까지 했습니다. 끝까지 저항하며 죽을 둥 살둥, 죽기 살기로 싸웠습니다. 그런 적들과 싸워야 했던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이 전쟁이 얼마나 치열했을지는 안 봐도 뻔한 것이죠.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은 무척이나 기쁘고 고무되는 일입니다만, 끝없는 전쟁, 마지막 한 사람까지도 진멸해야 끝낼 수 있는 전쟁, 이 전쟁을 벌이는 이스라엘의 모습은 정말 치열하고 처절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가나안 정복 전쟁을 벌였는데 그 전쟁을 여호와께서 도우셔서 단번에 빼앗았다라고 표현하기는 부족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성경이 이렇게 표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시기로 결정하신 순간 이미 이 전쟁은 이긴 전쟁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얼마나 잘 싸우는지 혹은 이스라엘의 군사가 얼마나 강한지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우시기로 결정한 순간 정복 전쟁은 완전한 승리를 단번에 이루어낸 것입니다. 그럼 이것이 마치 우리의 구원의 모습과도 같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악과 형벌을 십자가에서 지시고 처절하게 죽임 당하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와 사망을 이겨내는 승리를 단번에 이루셨습니다. 우리에게는 여전히 죄와 싸우는 영적인 싸움이 남아있지만 이 싸움은 사실 승리한 것을 얻어내는 과정입니다. 주님이 단번에 이기신, 이기신 싸움이고요. 이미 이천 년 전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단번에 이겨내셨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더 이상 죄와 싸울 이유가 없고 죄와 싸울 필요가 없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단번에 빼앗으신 땅이지만 이스라엘은요, 그 땅을 실제로 얻어내기 위해서 정말 처절하게 전쟁을 수행해야만 했습니다. 쉴 새 없이 싸워야 했고요. 모든 가나안 사람이 진멸되기까지 싸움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미 승리를 확정하셨고 단번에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지만 우리는요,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하는 것이죠. 정말 처절하게 우리 안에 죄성과 싸워야 하고 우리를 둘러싼 죄악된 세상과 대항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는 우리의 삶의 영역에서 단 한 톨의 죄도 남아있지 않도록 치열한 영적 전쟁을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싸움에는요, 지름길이 없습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는 묵묵히 그리고 꾸준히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 나가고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요, 이 싸움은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하나님의 전쟁입니다. 그리고 이미 승리가 확정된 것입니다. 단번에 승리하신 전쟁입니다. 다만 승리가 확정된 이 싸움에서 실제로 그 승리의 기쁨과 그 감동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죄와 싸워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죄를 진멸시킬 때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룰 때까지 믿음의 걸음을 멈출 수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반복되는 익숙한 예배의 자리들, 말씀과 기도의 자리, 성도의 교제를 나누는 자리를 우리는 결코 포기할 수 없습니다. 이 정도 했으면 됐지라고 멈출 수 없는 것은요, 이 가나안 전쟁이 진멸시키는 전쟁이었던 것처럼 우리가 싸워야 할 믿음의 싸움 역시도 마지막 그 한순간까지 결코 멈출 수 없는 영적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는 실수하고 실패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에도 우리는 결코 주저앉아 있어서는 안 됩니다. 다시 일어나 싸워야 합니다. 아직 싸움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달려있으며 이미 그 승, 승패는 하나님이 단번에 이루어 내셨으니 우리는 그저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의 싸움을 끊임없이 이어나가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의 자리가요, 여러분, 믿음의 영적 전쟁터입니다. 이 영적 전쟁터에서 우리는 끝까지 싸움을 포기하지 않고 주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내기 위해서 애쓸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살아가는 모든 믿음의 싸움 가운데 단번에 승리를 이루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끝까지 싸워 그 싸움의 승리를 쟁취해내는, 그 승리를 누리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하는 풍성하신 하나님, 이스라엘이 싸운 가나안의 정복 전쟁이 하나님께서 이미 단번에 이루신 일임을 믿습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이 정말 치열하고 처절하게 마지막 한 사람이 없어지는 그때까지, 가나안을 온전히 진멸시킬 때까지 그 싸움을 결코 놓을 수 없었고 끝까지 싸워야 했던 이스라엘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구원을 단번에 이루셨고 우리의 모든 죄와 사망을 단번에 없애주셨는데, 그럼에도 여전히 우리는 수많은 믿음의 싸움을 싸우며 살아갑니다. 우리 안에 많은 죄성들과 끝까지 싸우며 우리를 둘러싼 죄악된 환경들과 대항하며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주님, 사랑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이 믿음의 싸움을 끝까지 싸워나갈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이미 주님께서 단번에 승리를 이루신 것임을 믿으며 그 승리를 쟁취하기 위해서 영적 전쟁을 멈추지 않는 주님의 귀한 군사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돌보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행동하는 사랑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가운데 그 믿음의 승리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복된 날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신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의 말과 행동과 생각이 죄로부터 멀어지게 하시며 말씀대로 순종하기 위한 영적인 싸움을 멈추지 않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요. 두 번째로 오늘 금요 기도회를 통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힘과 위로를 얻게 하옵소서. 마지막 세 번째로 교육관 건축과 도시개발 협상이 지혜롭게 이루어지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풍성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싸우시며 하나님이 단번에 이루신 승리가 확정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긴 시간 정말 쉴 새 없이